안녕하세요, 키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솜솜님과 교환을 하게 돼서 구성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솜솜님과는 삐까 조개 마카롱을 백오십 장씩 교환하기로 했어요. 우리 솜솜님 삐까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설명란에 솜솜님 채널로 놀러가보세요. 우선 이거는 제가 포장을 미리 해놨는데요. 삐까 조개 마카롱 코끼리 요거 제 거 총 열세 세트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선물로 제 발주품들 몇 개 조금 더 챙겼는데요. 요거 딸기 디저트 떡메, 쪼맹 체리, 그리고 꿈나라 까미, 그리고 프리지아 꽃다발, 딸기 우표 까미, 복숭아 우표 까미, 고양이 키링 까미, 토끼 키링 까미, 햄스터 키링 까미 이렇게 선물로 좀 챙겼어요. 그럼 이거 포장해주고 올게요. 짠! 이렇게 포장을 해주고 왔고요. 그리고 뾱뾱이에 잘 감싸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솜솜님 저랑 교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교환으로 연락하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